문스타 린백 게이밍 의자, 문스타 스타 게이밍 의자. 린백 헬로키티 게이밍 의자 LB51KT는 정말 귀여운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핑크색이 사랑스러워 방 안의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조립도 어렵지 않아서 쉽게 완성할 수 있었고 설명서가 잘 되어 있어서 혼자서도 할 수 있었습니다. 편안함은 이 의자의 큰 장점이에요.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답니다. 다만 등받이가 따로 높이기 어려운 점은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도 키티를 사랑하는 분이라면 이 귀여운 의자에 충분히 만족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과 사용 편리성이 아주 좋으니 키티 팬이라면 추천드려요. 린백 발받침 리클라이너 게이밍 의자 LB53G는 정말 편안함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하여 사용자의 체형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 헤드레스트와 팔걸이가 함께 있어 목과 팔을 편안하게 받쳐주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도 간편하답니다. 조립도 어렵지 않아 남편과 함께 30분 만에 완성했어요. 가죽 질감도 부드럽고 발받침 덕분에 장시간 앉아있어도 불편함이 없네요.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방의 분위기도 살려줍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니 게이밍 의자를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문스타 스타 게이밍 의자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저의 체형에 맞춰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피재질의 인조가죽 덕분에 관리도 쉽고 디자인도 화이트 블루 색상으로 세련되어 거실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조립 또한 아주 간편했습니다. 설명서가 잘 되어 있어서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었고 여유 나사까지 포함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했습니다. 허리와 목을 받쳐주는 쿠션이 있어 장시간 앉아 있어도 피로감이 적었어요. 특히 135도까지 조절되는 리클라이너 기능은 정말 유용하더군요. 게임을 하거나 일을 할 때 잠깐 누워 쉴 수 있어 더욱 편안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 또한 훌륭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